당치 올려. 서 빰 빠바밤 띠리리 띠리리 띠리리. 이런 리듬이 좋아. 아사 눈노란 달 휘날리는 아장나무에 목을 놓아 불러봤다. 자장가를 바란다. 어둠 어둠나 어디로 가고 길을 잃고 헤매었던가. 이놈 길을 뒤지면서 길사이 나 홀로 왔다. 좋다. 일가 친척 없는 몸이 지금은 무엇하나. 이내 몸은 이제 시작 장사차이다. 그려 어둠 보고 싶구나. 고향 좀 더 그리워진다. 아영노랑이 난다리에 소식간 내려오던가. 차렷 형님. 아, 이거 이런 리듬 참 좋다, 그죠? 그냥 요즘 노래는 시불거리는 게 당초 뭔 노래인지 모르겠어. 어, 근데 아주 몇십 년 된 노래도 지금 불러도 좋잖아, 그죠? 옛날 어른들이 참 생각도 깊고 어, 지식이 참 많으신 것 같아. 어, 그러면 시방부터는 이제 요즘 노래 어, 몇 곡 올려드릴게요. 이 방 저 방 댕겨봐도 내 서방이 최고고, 맞아 맞아. 이 집 저 집 댕겨봐야 내 지집이 최고라는 말이 있어. 응. 근데 근데 한 번 살고 말 인생인데 한 가지만 먹고 살기 조금 그래, 그치? 그런 생각 안 해, 오빠? 아니 간통죄도 폐지됐는데 가끔 나가서 간식 좀 먹고 살아야지 어떻게 집구석 밥만 먹겠는가, 그치? 뭔 소리인지 몰라서 인제 웃고 난리야 지랄하고. <laughs> 집구석 밥만 먹으면 아, 억울하잖아. 맞아 안 맞아? 근데 남자들은 지그들은 나가서 아무데나 꼽아보고 오면서 지랄하고 집구석에 있는 어? 마나님은 어디 가서 뭐 한 뭐 짓거리 하면 패 죽여버리려고 그래, 그치? 근데 남자들 더 웃겨. 밖에서 헛짓거리 몇십 년 하다가 집구석에 기어들어올 생각 왜 하고 있어? 근데 또 받아준다 멍청이들이. 나 그런 사람 여러 봤어. 희한해. 근데 여자가 나갔다 들어온 건 절대 안 받아줘. 개같은 새끼들이, 그치?
아니 받아주면 얼마나 좋아. 밖에 나가서 고생하던 그냥 본서방한테 가면 좀 받아주면 좋잖아. 그치? 근데 남자들은 제가 여러 봤어요. 밖에 나가서 별짓거리 다 해서 아파갖고 들어와. 근데 여자들이 독살맞게 생겼어도 그 서방을 안아줘. 응, 그게 여자예요. 그게 엄마 마음인 것 같아. 근데 이 달린 새끼들은 절대 그 짓거리 안 하네. 응, 맞아 안 맞아? 맞아 안 맞아? 응. 근데 그래도 남자들이 남자로 태어나갖고 그래도 그렇게는 또 살아봐야지. 멍청하게 집구석에만 있으면 얼마나 멍청하겠는가, 그치? 밖에 나가서 <laughs> 헛짓거리 대고 사고도 치고 그래야지. 아이고 집밤 이런데 여긴 지금 여기 기장 여기 아 여기 저 저 뭐야 여기 어제 명지 명지니까 그래도 여기 전부 자기 거 데리고 오지. 다른 동네 가봐야 전부 너네 거 데리고 와. 근데 이런 데 있잖아. 꼭 지 거 데리고 오는 멍청한 새끼들이요. 남의 거 데리고 와야지 재밌고. 이런 데 가서 소주 한 잔 먹고 회 한 사람 먹고 저 모텔 가서 한번 하고 가야지 지랄하고. <laughs> 지금 그러고 살아야지 재미있게. 꼭 집에서 이거 이것도 안 되는 오빠들이 그냥 쫓겨날까봐 만나님 모시고 다니느라고 가방이나 쳐들고 다니고 그렇지. 나는 가방을 들고 남자들이 들고 다니는 거를 힘이 없어 들고 다니는 어떤 분이 알려줬어요. 힘이 없어 남자들이 들고 다니는 게 아니래. 쫓겨날까봐 들고 다니는 게 아니라 내 편에 도망갈까봐 이거 들고 있는 거래. <laughs> 자, 아, 그러면 이제 요즘 노래 몇 곡 올려드릴게요. 어, 거기 내가 뭐 한다고 그랬어요? 보약 같은 친구. 어, 쟤는 찝어줘야 돼. 금방 시부렸잖아 내가. 이 방 저 방 댕겨봐도 내 서방이 최고고 이 집 저 집 댕겨봐야 내 집이 최고야. 이러, 이러면 얼른 눌러놔야 되거든. 근데 저 새끼는 지금 아무 생각 없어. 내가 또 말하면 찍어놨어? 했어? 어머 세상에 그렇게 훌륭한 일을 해놨어? 어머 우리 강파리가 야 뭔 일이다냐. 경찰서 갔다 오더니 틀려졌다. 그치? 아니야? 아 오늘 이거 하는 아 오늘 돈 내가 입금시켜주는 날이에요. 월급날. <laughs> 그러니까 열심히 하네. 차려 경례. 셋, 셋. 그렇게 붙이는 거 맞아. 어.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 자네는 좋은 친구야. 비약반도 섞이지 않는 우리 두 사람.
전생의 인연이여. 좋다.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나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아, 사는 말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여러비. 아이씨고 살살 띠리띠리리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여러비. 사랑도 해봤고 이별도 해봤지. 사는 거 별거 없더라. 언제 갈지 모르는 인생 우리 둘이서 웃으며 살아가보자. 얼씨구 좋다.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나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사는 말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여러비. 한 번 더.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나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사는 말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잘 가요. 제가 사실 어, 한 달 전에 허리가 억 하고 넘어져서 엄청 아파요. 어, 지금 많이 이렇게 똑바로졌는데 어저께 또 우리 팬 중에 여기서 샵을 하는 팬이 있어. 몸뚱아리 막 만져주는. 응. 그 팬이 늦게까지 기다렸다가 저 숙소 같이 가가지고 한참 골반 교정해준다고 온몸을 전부 만져놔가지고 제가 이렇게 똑바로 해. 똑바르지요 이제? 똑바르지요? 어, 근데 여기 에스케이 뒤에 가면요, 주유소 뒤에 가면 또 용마루 한의원이라고 있어. 거길 월화수목 계속 다녔어. 약침 맞으러. 어, 그 의사 선생님이 또 고쳐놨네. 얼마나 갖다 쑤셔놨는지 온몸이 온몸이 다 멍이요, 멍. 어, 피멍. 근데 이런 얘기를 왜 하냐면 제가 무안에서 공연하다가 그때 다쳤는데 거기서 무안에는 한의원이요. 오, 저기 저 한의원이 아니라 통증 클리닉 얼른 아프니까 얼른 나서려고 욕심에 찾아봤는데 목포가 가깝더라고. 그래서 목포로 갔더니 이따만한 주사를 막 꼬리 빼다 막 쑤셔. 근데 안 나가고 결국은 서울로 실려가서 서울 있다가 내려왔는데 그 목포에 그 통증 클리닉 밑에 그 약국에서요 저한테 너무 웃긴 일을 하고 있어. 내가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니까. 야, 그 복대 하나만 갖고 와봐봐. 어. 어벙아 어디 갔니 이 새끼. 응, 얼른 와봐. 응. 이게, 이게 보호대잖아요. 제가 이걸 팔잖아. 근데 약사 선생님이 의사 선생님 저보고 이걸 꼭 사래. 근데 그날 안 가져가가지고 샀어. 살 수밖에 없 샀는데 이거하고 똑같은 걸 나한테 설명을 해. 자기가 무릎 꿇고 탁 해가지고 요렇게 차보세요. 요거 하얀 거요. 요거 이렇게 배에다 해주세요. 어디 가냐 영수가. 어이? 어. 요, 요 잘 들어봐봐. 얼마나 웃음이 나냐고 내가 크크크거리고 웃었다니까. 설명을 너무 열심히 하고 있네. 나를 세워놓고 약사 선생님이 요걸 요렇게 배에다 하고요. 요렇게 붙이세요. 잘 붙였어요. 뒤로 돌아보세요. 그러더니 옆에 찍찍이 있어요. 그래서 찍찍이가 있어, 있어. 나도 알잖아. 그래서 예, 예 하고 시키는 대로 했어. 해갖고 뒤로 돌으세요. 하나 붙여보세요. 짱짱하게 또 붙이세요. 어떠세요? 괜찮아요? 그래서 내가 네. 근데 선생님 이거 설명 안 해도 잘 알아요. 그러니까 아, 해보셨어요? 그게 아니라 제가 이걸 팔아요. 그랬더니 아, 약사세요? 아니요. 의료기사 하세요? 아니에요. 그지예요. 그랬더니 뭔 소리인지 몰라. 약사 선생님이 그지 구경을 안 해봤나 봐. 그래서 저 각설이 하는데 저희가 이거를 선전하려고 갖고 다니는 제품이에요. 똑같네요. 그랬더니 아 그래요? 그래서 약국에 가서 사라 그러고 제가 설명을 해요. 이거 혹시 우리가 팔으라고 해서 온 사람 없던 없었대. 얘기를 해가서 그지들이 많이 선전한다고 사면서 지랄맞게 비싸게 사면서 어, 그 이렇게 요걸 갖고 제가 아무리 집에 금송아지가 많으면 뭐해. 차에 아무리 많으면 뭐 제가 없어서 약국가 사니까 이게 얼마? 약국에 똑같은 거 가서 보세요. 있어요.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옛날에보다 많이 싸졌어. 옛날에는 막 육만 원씩 했잖아. 이거 그지요? 처음 나올 때는 이거 육만 원씩 사만 구천오백 원씩 했었어. 근데 지금은 약국에서 싸게 팔더라고. 만 팔천 원에. 어, 근데 요걸 제가 왜 얘기를 하냐 그러면 이거는요 그냥 필수품으로 갖고 있어요. 필수품으로. 그냥 허리가 안 아파도 내 몸에 빤스 하나 입는다는 식으로 매일 그냥 차고 있으면 좋아. 왜? 운전 오래 하시는 분들 요거 까뭇까뭇한 게 토르마린이에요. 토르마린. 여기 안에 보면 자석도 있어요. 자석은 우리 여러분들 혈액순환을 도와줘서 우리 여러분들 원활하게 만들어주고, 요 토르마린은 아무데 갖다 놓으면은 열이 발생하는데 우리 몸하고 마찰을 하면 열을 발생을 해. 물리치료 받는 것보다 훨씬 나아요. 그래서 오래 운전하시는 분들, 등산 많이 하시는 분들, 운동하시는 분들, 책상에 오래 앉아 있으신 분들, 그리고 허리에 힘이 없는 우리 엄마 아버지들 꼭 이게 배심이 있어야 걸어다녀. 그래야 편안해. 그죠? 그래서 요거는 허리가 아프든 안 아프든 하나씩 갖고 있으면 요긴하게 쓴다. 맞아요? 그래서 요거는 필수품으로 하나씩 갖고 계세요. 요거 돈 만 원짜리 가서 물리치료 한번 안 받았다 생각하고 갖다 놓으면 언제든지 필요한 게 허리 보호대네. 맞아요? 그래서 제가 사실 갑자기 허리가 삐-, 아파서 그 생각이 나갖고 설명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그냥 하나씩 필수품 다 생각하고 갖다 놔. 얼마라고요? 만 원, 만 원. 그까이 거 만 원이요? 커피 한 잔 사 먹을 돈도 안 돼요. 두 명, 세 명 가서. 맞아요? 그래서 그냥 이런 거 하나씩 갖다 놓고 그냥 이런 거는 꼭 필수로 갖고 있어야 되는 거니까 하나씩 사다 싸니까. 그리고 좋아. 굉장히 좋아. 그리고 하나 더 설명하자면 요 허리에 여기 싱 붙은 거는 사면 안 돼요. 이? 그거는 선생님, 의사 선생님이 요거 맞춰요 해서 가서 내 몸에 딱 맞춰서 사면 몰라도 약국에 여기 싱 하나씩 이렇게 있는 거 그 내 몸하고 잘 안 맞으면 허리가 더 아파요. 그러니까 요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차고 주무셔도 괜찮고 화장실 갈 때도 괜찮고 그냥 삼백육십오 일 차고 있어도 좋아. 그러니까 요거 하나씩 그냥 편안하게 갖고 계시라고 제가 얼마? 만 원에 드릴 테니까 갖다 놓으세요. 아셨죠? 어, 괜히 아프다 아프다 하지 말고 있을 때 안 아플 때 하나씩 갖다 놔. 차려 격리. 필요하시면 손 들면 제가 할게요. 어. 허리 보호대. 그리고 요거 몇 개 없어요. 어. 요거 몇 개 없어. 있을 때 하나씩 갖다 놔. 어, 두 개. 제가 왜 공연을 올려드리냐 그러면 이거 잘 봐봐봐. 제가 공연할 때 아, 옆에 사람 있을 때 참 잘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절로 드네. 그래서 제가 올려드리는 공연이니까 잘, 잘 구경하시고. 니네 이리 와봐봐. 어봉아 이리 와봐봐. 아, 얘네 무슨 생각으로 사는지. 기대기가 이상해서 보니까 너 봐라 저기 목 어떻게 생겼니. 그냥 매일매일 소풍 가듯이 편안하게 살라고. 좋다. 박수. 좋다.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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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이쁘다. 너도 한번, 그렇지. 나도 한번, 누구나 한번 왔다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건 붙잡을 수 없다면 소금 강아지 소금 강아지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좋다. 시간 너도 한 번, 나도 한 번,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금 강아지 소금 강아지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한 번 더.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금 강아지 소금 강아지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차려. 세상에 어, 인제 목소리가 괜찮다야. 어, 인제 자, 제가 공연을 막 하려고 보니까 여기 뻥 저기 뻥 빵꾸가 나갖고 쪽팔려서 안 하려고 그래요. 어, 안 하고 그냥 그지 타령이나 하나 하려고 그래. 어, 여기서 폼 잡고 벅벅 끼면 내가 엄청 쪽팔릴 것 같아. 가오가 안 살 것 같아. 그래서 그지 타령이나 하나 하려고 그래. 어, 괜찮아요?
그게 낫겠지요? 내가 궁상맞게 벅벅 깨면 내가 이 상황이 엄청 쪽팔릴 것 같아. 그래서 안 할 거야. 어, 나도 가오가 있지. 그래서 그지 타령 하나 하고 제가 선수 바꿔서 해줄게. 어, 계속 어, 똑같은 연이면 재미가 없고 사실 제가 조시가 안 좋네. 그래서 그냥 <laughs> 자, 거기 아 일 다시 일 번에 일 번을 가자고요. 일 다시 일에 일 번 조금 긴 걸로 가자. 그지 타령. 어, 그게 좋겠다. 이왕 그지가 왔으니까 그지 타령 한 곡은 듣고 가야지. 그죠? 어, 그래서 그지 타령 한 곡 올려드릴 때 잘하라고 박수 하나 쳐줘. 어, 쓰러질 것 같아. 어, 시부르면 개 같은 년인데 어디 쬐깐한 년인데 탁 쓰러지면, 여기서 내가 쓰러지면 다 골치 아픈 일이 많이 생겨요. 왜냐면 여기 계신 분들이 내가 탁 쓰러지면 저 경찰이 지금 백차가 있거든. 방댕이가 왜 쓰러졌는지 다 조사받으러 가야 되잖아. 그래서 쓰러지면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그지 타령을 멋있게 하나 올려드릴 테니까 박수나 많이 쳐 아셨죠? 차렷 경례. 어쩌 시끄 시끄 들어간다. 저 시끄 들어간다. 아 닭소리 품바 타령 들어간다. 아 작년에 왔던 닭소리가 아 죽지도 않고 또 왔어. 이왕이면 이래봬도 정성 판사가 가자는데도 말도나 감사 받아시고 아 도나 군대 달려서 아 닭소리도 돌아간대. 아 지리고도 지리고도 자리한다. 에헤라 분바가 자리한다. 안내 선생이 이 누구실까? 나보다 더 자리요. 시도 서점 읽었는가? 이웃이 거기에도 자리한다. 에헤라 분바가 자리한다. 앉은 꼬리는 돌꼬리, 서는 꼬리는 꼬리, 뛰는 꼬리는 개구리요, 나는 꼬리는 개꼬리. 한 발 가진 토끼는 두 발 가진 까마귀, 세 발 가진 공동이, 네 발 가진 당나귀. 아기는 공이라고 처먹었는지 아 미끈미끈미끈미끈 자리요. 막걸리 공이라고 처먹었는지 걸쭉걸쭉하게도 자리한다. 하나님이 주신 우리나라는 평화가 또한 귀한 높은 데 가면은 밭이 되고 낮은 데 가면은 논이 된다.
아, 봄 돌아오면은 소를 몰아서 빈돈 아랫돈 갈아주고 씨를 뿌려 덮어주고 내려와요 도라살이 든다. 아, 가을이 오면은 추수하여 보고 대가리 쌓아놓고 아, 하늘달 상나무에 옹기종기 모여 앉아서 아, 백숙국밥이 맛있도다. 원주가 가까운 영주장 아가씨가 많아요 진성장 배도 간다 아서산장 다리 뜬다 이여월장 아, 공술이 많다는 공주장 아, 술 취한다 비틀비틀 정류장 부산 하면은 경제시장 이리저리 가보다 시장 아, 빛깔이 좋구나 옥천장 거창하구나 거창장 부산에는 공장장 진도에는 인제 가면 언제 오나 인제장 원통에서 못 살겠네 원통장 놀고 싶다 가면 온다 화촌어장 잘하는다 박수 쳐라 지금 당장. 올라간다 올린 바지 내려간다 내린 바지 하이바지 반바지 미니바지 경련바지 일자바지 바지 여름바지 모시바지 가을바지 여름바지 겨울바지 속바지 짧은바지 목배바지 형광바지 백전바지 백전바지 팔보바지 칠전바지 남자 일자바지 만보바지 칠보바지 고정바지 십자바지 벽발바지 이런 바지 저런 바지 깨진 바지 랄랄바지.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들 우리 형제 모두 여러분 인생 살이가 고달퍼요. 살다 보면 좋은 일도 있다니까 슬픈 일도 있사오니 모든 일을 다 제끼고 서로 서로 이해하고 이 여러분 가정에 최고의 행복이라고 여기는 광명이다 빛납니다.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 이천십구 년도는 기회가 많은 기회년이네. 맞아요? 좋은 기회 많이 잡아서 바람 피다가도 오빠 너희들 걸리지 말고, 알았지? 올해가 기회가 많은 년이요. 그리고 황금 돼지띠네. 그러니까 좋은 기운 많이 받아서 어찌됐든 젊은 양반.
들은 물 묻은 바가지에 깨알 달라붙듯이 돈이 많이 붙어 부자 되시고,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께서는 첫째도 건강 둘째도 건강이네. 건강해서 오늘처럼 매일 웃는 하루하루 되시라고 방댕이 요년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 전으로, 저 산에 계신 부처님 전으로, 저 바다에 계신 용왕님 전으로 기원 드리옵나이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할렐루야. 아멘.